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을 잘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 배치, 제가 1000점 칠 때도 이거 못 쳤었어요. <laughs> 자, 안상배 사장님, 저 1000점 칠 때도 이 배치 못 쳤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 쳤느냐? 제가 1500점 쳤을 때 이 배치를 쳐왔었어요. 그만큼 어려운 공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컴퓨터 700이 오빠 나오세요, 오빠. 이 방법 어떻게 치면 잘 치시는지 아세요? 컴퓨터 사장님이 한번 써주세요. 정답을. 한번 꼭 읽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배치는 V 그립으로 치면 그냥 맞는 공이에요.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숫자 10,000번에 박수 쳐주세요. 제 말에 동의한다. 그러면 숫자 10,000번에 박수 쳐주세요. 이 공은 V 그립으로 치시면 그냥 들어가요. 맞습니까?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그리고 포항에 오신다니까 내가 저기 누구야? <laughs> 702 사장님 검증할 거예요. 진짜 500인지 얼마인지 내가 검증 들어갈 거예요. <laughs> 이걸로 치시면 그냥 돼요. 근데 문제는 이제 들어가는 방법인데, 그래도 안성배 사장님이 이거 치기가 힘들다 그러시면 천장 카메라로 이 두께를 한번 이용해 주세요. 일적구는 20%를 친다고 생각을 꼭 하셔야 돼. 만약에 얇게 쳐야지 그러면요, 어떻게 되나 보세요. V 그립으로 해도. 자, V 보이시죠? V. V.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얘밖에 안 맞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얘를 맞추는 걸 20% 겹쳤다. 그러면 그냥 파고 들어가요. 얘는 제 생각인데요, 땅으로 안 내려가도 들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이 그립법은 땅으로 내려가면 더 좋은데, V 그립법은 두께만 잘 맞추시고 이 Q 각도만 80도에 가까운 두께만, 아니 80도 각도만 만들 수 있다면 얘는 그래도 조금 편하네요. 보시면 안 맞았죠? 그러면 뭐예요? 내가 이 공 두께 잘못 들어간 거죠. 겹친 거를. 근데 지금 하나 딱 쳐봤을 때 얘 안 맞으면 얘 확 꼬꾸라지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두껍게 겨냥하시면서 요걸 딱 치시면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들어가는 방법.
정답은 V를 이용해 주세요. V. 그러면 이렇게 있는 공도 다 돼요. 이렇게 있는 공도 다 돼요. 꼭 20%가 아니래도 조금 더 두꺼워도 파고 들어갈 수 있어요. V 그립은. 자, 지금 컴퓨터 700 오빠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숫자 2000번 눌러주세요. <laughs> 이제는 앉아서 하면 안 되겠네요. 자, V 그립을 낍니다. 펴서 짝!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80도만 생각하시고 겹치는 걸 한번 따져보셔봐요. 꼭 이렇게 천장 카메라 보시면 이렇게 겹치는 거를 좀 한번 해보셔봐요. 이 정도만 맞아도 잘 맞히는 거예요. 10번 쳐서 한 번 맞춰서 잘 맞히는 거 아니에요? 아예 못 맞히는 것보다. <laughs> 보세요. 80도 안 해도 맞잖아요. 자, 지금 현재 시청하시는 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저 컴퓨터 702 오빠가 아주 적은 힘으로 엄청난 회전의 맛새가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니까 해보신 분들은 이거 할 수 있어요. 만약에 포항에 오시면 내가 702 오빠 라이브에서 한번 확인을 나갈 거예요. 얼마나 잘 치나. <laughs> 자, 그러니까 우리 저기 저하고 생일이 같은 날이신 우리 안성배 사장님, V그립법은 꼭 쓰셔야 돼. 이런 공하고 이런 공은 무조건 V그립을 쓰시는 거예요. 지금 제 설명 이해하신 분들 동그라미 10개씩만 눌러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그라운드는요, 공을 안 맞히고 유턴하는 공이 있고, 우리 저 안상배 사장님이 질문하신 이런 공도 그라운드 맞세요. 근데 일적구를 맞춰야죠. 왜? 안 맞히면은 꼬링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꼬링 하니까 얘를 맞고 맞고 안 돼요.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V 그립을 쓰면서 그라운드 맞세를 친다면 그냥 맞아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연습은 많이 하셔야지. 들어가는 방법의 연습만 많이 하신다면 충분히 얘는 검증된 V 그립이에요. 혹시 지금 제 라이브 보시는 분들 중에 V 그립을 써가지고 난 가끔 재미를 본다? <laughs> 그런 분들 동그라미 하나만 눌러주세요. 진짜 재미 많이 보신다니까, 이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고무가 조금 뚱뚱하면요, 뼈가 안 아픈데 얇은 거 끼면 뼈다귀가 아파요. <laughs> 그것만 참고하시면 돼. 근데 제가 쓰는 원래 그립 이걸로 쓰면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월요일날 라이브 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만 한다고 했는데, 자, 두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두 손가락이었어요, 두 손가락. 자, 두 손가락. 요렇게 두 손가락. 그러니까 일제 고무 그립을 쓰셔야 된다고요. 얘가 두꺼워요. 지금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신 분들 몇 분한테는 제가 다 이 고무 그립으로 싹 바꿔드렸어요. 예. 저기 가서 거기 가기 전에 그걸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메카닉 사장님 나오세요, 오바? 혹시 이거 고무 그립 있나요? 내가 그거 주문 좀 해가지고 가서 좀 껴드릴게. 개인 큐 사셨으니까. 저 때문에 사셨잖아. 그래서 제가 요거 구입해갖고 가서 좀 껴드릴게요. <laughs> 네, 맞아요. 아픔이 있어야 돼요, 아픔이. 자, 이제는 원래대로 이렇게 잡고 손가락을 쫙 펴서 잡는 방법 아시죠? 이걸로 한번 쳐볼게요. 자, 두께가 안 맞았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지금도 내려가지 않고 조금만 내렸어요. 왜냐면 경험이 있으니까. 예. 아, 그거 안 좋아요. 뼈다귀 아파, 뼈다귀. 이거 겁나게 좋아요. 큐를 딱 잡는 순간, 야, 이거 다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뭐 이런 말을 아마 하실 거예요. 진짜예요. 기존에 쓰던 그립, 아, 그것도 안 좋아요. 네. 갑바더 사장님, 그것도 안 좋아요. 얘보다 안 좋아요. 제가요, 웬만한 그립 안 써봤겠습니까? 얘보다 좋은 게 없어요. <laughs> 얘보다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도 맞고 안 맞고 나오죠. 아무리 고수라도. 예.
그래서 이 방법이 조금 되시는 순간 좋은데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떤 설명도 해야 되냐면, 제가 이제 레슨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맞세는 제발 이 까딱까딱을 더 하면 안 돼요. 네? 지금 저 찾아오셔갖고 레슨 받는 분 고정으로 5분이 있거든요. 근데 언제까지 할지 몰라요. 근데 문제는 1바스로 치시면 다 맞히셔. 5분이 다. 까딱까딱 하면 다 안 맞아. 왜 그럴까요? 큐가 놀아요. 좌우 상하로 놀아서 아니 된다 이런 얘기 그동안 한 거예요. 안 된다고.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몇 번 하래. 그건 그분들의 생각이죠. 응? 그분들이 레슨 경험이 많으십니까? 라는 거예요. 네? 전 나이 어리지만 레슨 경험이 23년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저는 어르신 위주로만 하잖아요. 저보다 나이 많은 분. 얼마 전에요, 우리 아버지하고 동갑 먹으신 분이 문의 들어왔어요. <laughs> 대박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내가 얘를 치는데 맞기만 하면 되잖아요. 맞기만. 이거를 못 맞히니까 우리 저 안성배 사장님이 질문하신 거 아니에요. 자, 안성배 사장님, 지금 설명이 귀에 눈에 쏙쏙 들어오셨습니까? 정 안 된다면 핵무기 하나 쓰시라고요. 요걸로. <laughs> 요거 쓰실 분, 앞으로 그라운드 마세는 안 맞아도 내가 무조건 V로 간다. 그런 분들만 숫자 그냥 7번 눌러주세요. 네. V그립. V그립으로 꼭 눌러주세요. 그냥 맞아요. Q 각도만 맞고 V그립만 쓴다면 두께도 들어가야 되겠죠. 그 들어가는 방법이 좋아야 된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만약에 좀 힘들다. 그러면 아까 이 공도요. 아까 이 공도 일반 이런 그립법으로 해갖고 도저히 안 된다면 V를 한번 써보세요. V를. V를 쓰시면은 그냥 가요. 맞췄잖아요. 시청하신 분들 어쩔 거예요? 다 맞았는데 V 그립으로. <laughs> 예?
다 죽여버리겠다 한번 하시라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대충 이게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상세하게 알려준 적이 별로 없어요. 자, 지금까지 제 설명이 정말 디테일하게 설명해 준 것 같다. 그러신 분들 박수 좀 쳐줘 보세요. 목 아파요. <laughs> 박수를 꼭 받아야 될 거야, 이거는. 꼭 박수 좀 주세요. 지금 이 그라운드 맛을 설명할 때, 정말 디테일하게 설명한 것 같다. 그러면 박수 쳐주세요. 꼭 V그립을 쓰시라고. 뭐 이유가 없어요. <laughs> 내가 고민이 많다. 그러면 V그립. <laughs> 아시겠습니까? 내가 고민이 많다. 그러면 V그립. 이 공이, 저기 보이네. 야, 너 저기 가서 찌그러져 있어, 임마. 오빠가 한번 찾아가 볼게. V그립으로. 그쯤에 있어, 그냥. 아까 이 배치 더 멀리 갖다 놨어요. 네? 시청하시는 분들. 이걸로 한번 저기 한번 찾아가 볼게요. 자, V 낍니다. 그러면 그러시겠지. 아니, 넌 좀 칠 줄 아니까 맞겠지. 그건 꼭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여기 있는 공 맞는 것처럼 가면 되는데, 여기 테이블이 지금 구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V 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너무 가까워. 자, 갑니다. 손가락 딱 하나 정도 떨어진 배치에서 V 그립으로 저 공을 찾아가 볼게요. 근데 V 그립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약간 꼬꾸라진다 그랬어요. 그러면 Q각도 조금 내려도 괜찮다. 네. 자, 한번 보세요. 다 죽여버리겠다, 씨, 대변아, 씨. <laughs> 어떻게 보셨어요? 시청하시는 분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재미나게 하려고. 지금 혹시 주무실까봐 <laughs> 다 죽여버리겠다, 뒷벼락 그냥. <laughs> 재미있으십니까? 이런 공이 나오면 내가 고민이 많다 그러지 마시고 V를 쓰시라는 거예요. 예? 적토마 사장님 주무실에다가 웃으시잖아요. <laughs> 자, 야, 너 거기 또 있어봐. 한 번 더 찾아갈게.
자, 이 배치 천정 카메라로 보이시니까 이 정도면 조금 쉽진 않잖아요. 시청하신 분들 어렵죠? 그러면 맛새도 뭘로 하면 돼요? 시대로 발로 치는 거예요. 회전발로. 그러니까 이걸 좀 연마를 많이 해놓으시면 친구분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laughs> 다 죽여버리겠다. <laughs> V를 한번 쓰세요. 재밌잖아요. 뭡니까? 그 어떤 교수님이 그러는데 강의 잘하는 사람은 웃기면서 하는 사람이 잘하는 거래요. 제가 웃깁니까? 그렇다면 100만 번 눌러주세요. 100만 번. 너는 아무리 봐도 골 때리는 놈 같아. <laughs> 가. 다 죽여버리겠다, 씨. 대면 아주 그냥. <laughs> 잘 맞죠? 이걸 라이브에서 맞춘다고 해서 이게 맞을 수 있겠습니까? V는 된다라는 겁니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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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그립. 아마 이 V 그립을 많이 이렇게 해보시면은, 네, 정말 정말 좋아요. 지난번에, 지난 토요일 날, 대구에서 스킬 황제 분이 왔잖아요. 근데 우리 다 죽여버렸다 도강 선생님이 서브니에서, 예? 저분도 V를 쓰시는데요? <laughs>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한테 레슨 받아본 분은 이걸 쓴단 말이에요. V를. 예? 그래서, 저는 일타 강사 아니에요. 예. 여기 김포 촌놈이라 일타 강사가 자격이 없어요. 시청하시는 분들 보시기에 제가 대한민국에서 4구 1타 강사가 됩니까? 내가 대놓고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된다 그러면요, 박수 쳐주세요. <laughs> 박수. 너 정도면 대한민국 4구 1타 강사가 맞다. 그런 분들만 박수 쳐주세요. 지금 이 V그립법을 찾고 나서부터는 제가 자신감이 더 어깨 뿡뿡이 뿡뿡 못 맞히는 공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라이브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저 라이브만 하는 놈이라고 그랬잖아요. 믿고 보시라고. 그러니까 왜 말이 많은가? 말을 해야지 이해가 되시고 따라할 수가 있잖아요. 말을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이러면 일명 우라통이 터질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어떤 공이든 일단 맛세를 잘 못하는 분들은 무조건 V만 쓰시라고. 무조건 V만 쓰시라고. 제가 대한민국 4구 1타 강사다 그러면 그 정도 자격 있다 그러면 박수 쳐주세요 했더니 안상배 사장님, 가빠더 사장님, 메카니 사장님, 정서, 내가 아는 형? <laughs> 702 오빠. 이게 딸랑 5분이네? 무슨 1타 1타는. <laughs> 자, 무조건 V만 하세요. V만. 그러면 그냥 돌아가요. 근데 초코치는 꼭 하셔야죠? <laughs> 초코치는 꼭 하시라는 거. 그리고 일적구를 꼭 보면서 치세요. 네, 내공을 보고 치면 하수예요. 꼭 당구는 일적구를 보고 치는 사람이 고수다. 수구를 보고 치면은 하수입니다. 그 얘기를 자꾸 하고 싶어요. 그래서